예, 연습 퍼팅 그린입니다. 뒤쪽에서 바라본 클럽하우스 전경이고요. 저 위쪽이 이제 마운틴 코스, 오른쪽이 이제 레이크 코스, 여기는 이제 그늘집. 그래서 오늘은 레이크 코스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hole number 1. Par 4요, 양쪽 다 오비요, 방향 똑바로요.
감사합니다. 예, 자, 1번 홀 358야드 화이트 티에서요. 예, 지금 안내했듯이 좌우측 다 오비고요. 총거리에 비해서 언덕과 그 다음에 내리막이 있는 홀이라서 이 드라이버를 똑바로 보내시면 됩니다. 지금 오른쪽이 좀 넓어 보이는 것 같아도 그 카트 도로를 넘어가 버리면 바로 해저드입니다. 이제 여기 second shot 지점은 이제 그린까지는 계속 내리막입니다. 359야드지만 실제 총 거리는 한 380야드, 제법 짧지 않은 파4 홀입니다. 거의 여기서 two on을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었고요. 왜냐하면 이제 오버가 될까봐 약간 짧게 치시는 분들이 있었고 저 벙커에 많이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짧아서 3on을 하게 되는 그런 코스입니다. 아까 드라이버가 만약에 당겨지면 이 러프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 카트도로 맞으면 거의 공 못 쳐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1번 홀 그린입니다. 그린은 평평하고 제법 넓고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주변에 이제 벙커가 두 개 있고 저쪽에서 이제 second shot 했던 지점이 보이고 있죠. 2번 홀입니다. 381야드. 약간 긴 파4고요. 왼쪽으로 살짝 기울어 있으면서 티샷이 애매합니다. 특히 오른쪽으로 가면 해저드입니다. 벙커 약간 왼쪽 방향 보시면 됩니다. 2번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2번 홀은 오른쪽 해저드, 왼쪽 오비인 홀이고요. 저 그린 오른쪽에 보이지 않는 해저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왼쪽을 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2번 홀 그린입니다. 그린 자체는 평범하고 왼쪽은 아주 넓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second shot 지점에서 보이지 않던 해저드가 자리 잡고 있어서 너무 무리하게 욕심을 내다 혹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좀 리스크가 있는 그런 홀입니다.
Hole number 3, par 5, 양쪽 다 오비요, 방향 똑바로요. 445 meta요.
Thank you. 이제 10월의 첫날인데 여기도 가을이 시작되는데 주변에 갈대가 아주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Second shot 지점입니다. 거리는 약 250야드 이상 남았고요. 오늘이 이제 10월 첫날이라 그런지 가을로 접어들면서 사방에 갈대입니다. 여기도 갈대, 여기도 갈대, 저기도 갈대. 이렇게 갈대는 많은데 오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여기 코리아 CC 옆으로는 사코비아 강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거의 물은 안 흐르는데 이 길로 그 사륜구동이라고 하죠. ATV 그 트랙을 이용하는 activity 투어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3번 홀 그린 총 거리가 450야드가 채 되지 않기 때문에 3on을 해서 무난하게 버디를 노릴 수도 있고요. 주변에 벙커는 한 4개 정도 있는 그린입니다.
Hole number 4, Par 4요. 오른쪽 우배 왼쪽 하사도 방향 빌딩 약간 왼쪽요.
2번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Second shot은 약간 내리막이고요. 오른쪽에 벙커를 조심하시면 되고 거리는 한 135m 정도 나옵니다. 저기 그늘집 방향으로 치시면 거의 정확합니다. 4번 홀 그린입니다. Undulation이 약간 있고 오른쪽 구석으로 조금 길고요. Second shot에서 이 벙커만 조심하시면 특별히 어려울 건 없는 무난히 파나 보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린입니다.
This is hole number 5, par 3. 오른쪽 하사도 왼쪽 우비 방향 깃발. 130m요.
5번 홀 그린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린 자체도 난이도가 좀 있어요. 그 130야미터짜리 파3인데 왼쪽이 급격하게 경사가 있고 그린 오른쪽은 바로 해저드인 그런 그린입니다.
This is hole number 6, kim par 4요 양쪽 다 하사도 380m.
6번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약 160야드 정도 남고요. 오른쪽에 해저드가 있는데 사실 그거는 가까워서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저 오른쪽 벙커만 좀 주의하면 크게 문제가 없고 그린은 왼쪽이 조금 넓은 그런 평범한 그린입니다. 6번 홀 그린입니다. 평범합니다.
Hole number 7, par 4요 오른쪽 하사도 왼쪽 괜찮아요. 방향 나무 300 야드.
7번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전체 거리가 309야드이기 때문에 남은 거리는 110야드 정도 됩니다. 그런데 그린을 넘어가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 뒤가 아주 벙커, 그리고 더 넘어가면 바로 해저드 지역입니다. 7번 홀 그린입니다. 오버하게 되면 벙커는 없는데 바로 뒤에 다 해저드 지역입니다.
This is hole number 8, par 3. 양쪽 다 하사도 방향 깃발요 150m.
8번 홀 그린입니다. 그린 자체 경사도 만만치 않으면서 주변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벙커도 많고 바로 앞은 해저드라서 150야드가 조금 넘기, 150m가 조금 넘기 때문에 이 넘어오는 과정도 순탄치 않아서 지금 물에 빠지는 경우들이 좀 생겼습니다. 자, 일행 중 배가 좀 나오신 분의 버디 try. 좀 nice par.
Hole number 9, par 5 오른쪽 하사도 왼쪽 우비 방향 똑바로요 500 야드.
5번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거리도 520야드라서 그렇게 짧지 않은 데다가 오른쪽으로 길게 해저드, 왼쪽으로는 다음 홀과 겹쳐 있기 때문에 오비 처리되는 홀이라서 거리보다는 방향에 정밀하게 맞추시는 것이 필요한 second shot 지점입니다. Nice birdie.
예, 9번 홀 그린입니다. 그린 자체의 난이도도 좀 있고 오른쪽엔 바로 해저드가 있고, 예, 왼쪽은 뭐 무난합니다만, 네, 굉장히 쉽지 않은 홀이었는데 버디가 나왔어요.
This is hole number 10, par 5, 양쪽 다 우비요, 아피푼당 pan양 guardhouse tower, 497 야드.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지금 앞에 해저드가 있는데 여기서 약 150m 정도 됩니다. 넘기려면은 170, 180 가까이 가야 돼서 어지간하면 끊어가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는 홀입니다. 자, 해저드를 넘겨서 third shot 지점입니다. 105야드 정도 나오고요. 그린이 약간 포대 그린이고 주변에 벙커가 있어서 짧으면 그린을 못 미치게 되면 흘러내리거나 벙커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넘어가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정밀한 어프로치 샷이 필요합니다. 10번 홀 그린입니다. 파5 넘어가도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약간 오른쪽에 이 벙커, 이거는 거의 벙커가 아니고 그냥 흙땅인데요. 예, 그린은 괜찮습니다. 조금 넘어가도.
This is hole number 11, right, 오른쪽 오비 왼쪽 해저드 방향 깃발 120m요. 방향 깃발.
11번 홀 그린, 거리가 120m 정도 되는 거에 비해서는 그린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지금 그린 중앙에 서 있고 오른쪽으로도 내리막, 왼쪽으로는 많이 내리막, 굴곡이 좀 있는 그런 그린입니다.
This is hole number 12, par 4요. 오른쪽 괜찮아요. 왼쪽 오비 방향 똑바로요.
12번 홀 second shot 지점 135m 정도 되고 오른쪽으로 많이 밀리면 해저드인데 그렇지 않으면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 12번 홀 그린 역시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상당한 경사가 있어요. 그린은 거의 그 가운데 솥뚜껑 그린처럼 가운데가 솟았고 양쪽 왼쪽 전부 lie가 상당히 내리막이 있습니다.
This is hole number 13. 오른쪽 해저드 왼쪽 오비 방향 똑바로요.
Second shot 지점입니다. 평범하고요. 앞에 크게 grass 벙커가 하나 있는 것 이외에는 특별한 문제점은 없습니다. 3번 홀 그린입니다. 전체적으로 뒤에서 앞쪽으로 많이 누워 있고요. 오버가 되면 여기 아주 빠져나오기 어려운 벙커도 하나 있습니다. 거리가 짧은 대신에 그린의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This is hole number 14. 오른쪽 오비 왼쪽 괜찮아요. 방향 똑바로요.
14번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거리가 제법 있어서 지금 드라이버가 어지간히 맞았는데도 남은 거리가 한 거의 190 정도 가까이 되고요. 왼쪽으로 당겨지면 해저드가 있긴 있는데 그린과의 거리는 제법 있어서 그렇게 크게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뒤로도 약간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거리가 핸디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번 홀 그린입니다. 평평하지 않습니다. 앞에는 꺼져 있고 왼쪽은 쑥 많이 내려가는 핀 위치도 좀 안 좋겠지만 그린 자체는 쉽지 않습니다.
This is hole number 15, par 5, 오른쪽 하사도 왼쪽 우비 방향 가운데 벙커.
Second shot 지점입니다. 약 240 야드 정도 남아서 대부분 우드를 치면 저 벙커에 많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차라리 짧게 쳐서 어프로치를 한 50, 60 남기는 것이 더 좋은 전략일 수 있습니다. 15번 long hole의 그린입니다. 역시 거리가 짧은 대신에 그린의 난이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아주 경사가 심하고 그린 앞으로 벙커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This is hole number 16, par 3, 오른쪽 하사도 왼쪽 우비 방향 깃발요.
16번 홀 그린 역시 오른쪽으로 비스듬하게 누워 있어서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This is hole number 17, 양쪽 다 하수도 파포요 방향 가운데 벙커.
17번 홀 second shot 지점 130m 정도 되고요. 그린은 해저드로 완전히 끊어져 있어서 거의 아일랜드 그린 느낌입니다. 그린은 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17번 홀 그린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끊어져 있어서 second shot을 할 때는 좀 많이 띄워서 낙차 크게 공을 세워야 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한 홀입니다.
This is hole number 18, par 4요, 양쪽 다 우비요, 방향 똑바로요.
8번 홀 second shot 지점입니다. 거리가 짧아서 보통 100m 전후로 남는데 그린이 포대 그린인데다가 좀 짧으면 내려오고 좀 크면 뒤로 넘어가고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린은 좌에서 우로 굉장히 길지만 앞뒤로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18번 홀 그린입니다. 앞쪽도 이렇게 저희 굴러내리게 되어 있습니다만 넘어가면 뒤쪽도 이렇게 좀 넘어갑니다. 물론 그 사이에 공간이 좀 있고요. 그린 자체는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리아 CC 레이크 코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